실제 마을과 연계한 많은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고 그 담당 선생님들 또 연관되어 있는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함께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표해서 저희 교원분과 내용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원분과는 지금 26명, 교장 선생님 9분과 교사 17명, 그래서 총 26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부교육청 관내에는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이렇게 3개 자치구가 함께 하기 때문에 학교 지원단이 3개 구에서 구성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은평구에 있는 교원들로 해서 교원분과가 구성이 됐고요. 지난 7월에 임원 구성과 함께 임원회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 임원회의에서는 이제 각 교장 선생님과 그 다음에 초, 중, 고 각 교사 대표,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한태현 장학사님, 그리고 방과지원센터 이렇게 해서 임원회의를 통해서 이제 교원분과의 올해의 어떤 활동의 방향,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에 대한 소개를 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교원분과에서 간담회를 한 8회 정도 진행을 해서 여러 가지 그 간담회 안에서 여러 사업들이 추진이 됐었는데, 이제 올해 2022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과 활동이 여러 가지 다음에 소개해드릴 팀별 구성 활동으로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간담회는 올해는 많이 축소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이런 팀별 활동들을 쭉 진행한 후에 이제 11월 중에 교원 전체 분과 간담회를 통해서 올해 진행된 활동들에 대한 반성과 또 차후년도에 대한 어떤 개선 방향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세 개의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팀은 학생 마을살이 연수 지원팀이고요. 두 번째는 혁신교육지구 컨설팅 지원팀, 세 번째는 마을 자료집 개발 지원팀으로 해서 총 3개의 팀으로 구성이 되어서 활동이 되고 있는데, 이 팀별 구성에서는 여기 교원분과에 있는 선생님들 뿐만이 아니라 기타 학교에서 또 이쪽 분야에 전문성을 가지신 많은 교원들이 참여해서 활동을 진행해 주고 계십니다. 우선 학생 마을살이 연수 지원팀에서는 서부 마을탐방 성장하길 만들기 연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자율연수 참석한 선생님들 모집이 되었고요. 그 다음 주부터 해서 총 5회 동안 9월, 10월 5회에 걸쳐서 은평, 마포, 서대문 이렇게 각 자치구별로 그 마을 탐방 그 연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진행되는 연수는 그 마을 탐방 프로그램을 만드는 연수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 교사 연수 프로그램을 11월에 이제 실시를 해서 이제 서부에 초임 발령을 받으셨거나 혹은 타 지역에서 전입 오셔서 이 서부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그런 교원분들에게 혁신지구 사업이나 마을 관련된 소개를 하는 그런 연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서부 마을을 담은 책 만들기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해서 많은 교원분들이 책을 만드셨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총 12분이 마을을 담은 책을 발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9월 30일에 출판 기념회를 하실 예정이고, 저희 혁신교육축제에도 12권의 그런 책들을 전시하고 배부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혁신교육지구사업 컨설팅 지원팀은 지금 현재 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는 학교 선택지 사업, 그리고 혁신교육지구 사업에서 마을과 연계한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모니터링 그리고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 학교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이런 것들을 듣고 그거에 대한 개선점, 이런 것들을 저희가 발견을 하고 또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여러 다른 분과들과 협력해서 내년에는 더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마을 자료집 개발 지원팀입니다. 개발 지원팀도 지금 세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초등에서는 초등학교 3학년 초3 마을 교과서를 집필하고 있고요. 매년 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약간씩의 어떤 잘못된 내용들, 조금 바뀌는 부분들을 개선해 나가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만들어진 책들을 조금 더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지도하실 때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어떤 수업 자료들을 제작하시는 데 중점을 두고 활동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퀴즈 하나만 잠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운데 이제 중등 마을 알기 배움책인데요. 닷 오다가 사랑하다라는 우리의 고유의 옛말이고요. 그래서 아이들 이름 중에 다솜이라는 이름이 이 닷이라는 말, 사랑이라는 말을 담은 그 이름을 이렇게 해서 쓰는데, 이제 이렇게 좀 소리 나는 대로 읽다 보니까 닷이라고 하기 그러니까 그냥 소리 나는 다솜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인다고도 하네요. 은평에 여러 가지 생태 관련된 거, 또 문학 관련된 거, 관광, 진로, 이래서 중등 선생님들께서 이 과학 그 맡은 과목에 관련된 여러 가지 우리 마을의 내용들을 담은 그 수업을 만들 수 있는 수업 자료들을 만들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24시 정도의 분량이고요. 그런 것들을 지금 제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교육청에서 지금 만들어주고 계시는 알려주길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마을 자원 자료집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잘 접하지 못하는, 잘 알고 있지 못하는 마을에 있는 여러 이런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자원들을 소개해주는 자료를 만들고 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평뿐만이 아니라 마포와 서대문까지 이렇게 세 개의 자치구를 통합한 통합자료집으로 제작 중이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사와 문화, 그러니까 역사, 문화, 생태, 인권, 과학 이렇게 네 개의 테마를 가지고 좀 구성을 하고 있고요. 책자가 아니라 리플렛이나 팜플렛 형태로 해서 지금 제작 중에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교원분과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팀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런 활동들이 이제 거의 10월 정도까지 마무리가 될 것 같고, 그래서 11월에서 12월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컨설팅 지원팀에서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각 학교에서 운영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살펴보고, 그리고 전체 이제 교육지구 지원단의 최종 평가회를 11월에 12월 중에 실시를 해서 그 결과를 환류해서 또 내년도 어떤 사업에 활용하고자 합니다. 네, 이상으로 교원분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